카메라와 함께 카메라신 사진여행.
오늘 카메라신 여직원 아라양과 함께 울산 출장 중에 일본 라멘이 먹고 싶다고 해서 일본 라면 맛집 류센소 직접 방문했습니다. 우리 여직원 아라는 입이 무척 고급입니다. 아라님 나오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신 여직원 아라입니다. 우리 사장님 라면은 잘 안 드셔서 제가 무작정 이 집 가자고 했어요. 사장님 죄송합니다. 저는 일본 라멘 무척 좋아합니다. 삼산 더 테라스 가든 뒷골목 햇살공원 옆에 위치한 일본식 라멘집입니다. 별도의 주차 공간이 없으며 골목길이나 인근 공영 주차장에 따로 주차하시면 됩니다. 바 테이블 형식으로 한 번에 열네 명 정도 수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식사 시간에 가면 웨이팅이 있고 세 시부터 다섯 시까지는 브레이크 타임이 있습니다. 라면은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류센소, 류센소 카라, 류센소 아사리, 류센소 카키. 옆에는 카키프라이 사 피, 토리카라아게 팔 피, 렌탈카츠 사 피, 차슈동 등. 추가 메뉴로는 차슈, 계란, 파, 목이버섯 등이 있으며 음료는 소다, 맥주, 소주, 하이볼. 류센소 카라는 하카타 스타일의 매운 돈코츠 라면으로 국물이 조금 더 무겁고 많이 매워요. 근데 은근 이 맛이 좋아요. 류센소 아사리는 삿포로 쇼유라면이며 국물은 돈코츠 라면보다 맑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조개 육수를 사용하여 조개 맛을 냅니다. 저는 조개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지만 맛있게 먹었습니다. 라면은 면이 좀 얇긴 한데 적당히 쫄깃하고 잘 삶아진 느낌이었어요. 반숙 계란도 흰자까지 부드러워서 좋았어요. 차슈를 토치로 태운 다음에 라면 면이 올려졌습니다. 느타리 버섯도 적당히 들어가 있는데 양이 많지 않으니 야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토리 가라아게도 두 종류의 간장과 마요네즈로 간을 했고 고기 냄새 없이 부드럽고 바삭합니다. 삼산에서 라면집을 찾으신다면 한 번쯤 가보시길 추천합니다.
쭉 올리세요.
생마늘도 직접 짜서 넣어 먹어요. 저는 힘이 없어서 힘들어하는데 우리 사장님은 라면 국물에 코 박고 드시고 있어요. 사장님 여기 좀 보세요.
그리고 목이 확 뚫리는 하이볼 이건 한잔 해야죠. 사장님 사주세요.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사장님 먹방 정말 잘하시네요. 화이팅입니다.
카메라신이 추천하는 일본라면 맛집 류센소울산점.
카메라와 함께 카메라신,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